안녕하십니까. 국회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정의당 이정미입니다. 오늘 저는 노동기본권 보장을 위한 법안을 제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이 법안과 이해관계가 있는 많은 분들이 이 법안을 지지해 주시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 하셨습니다. 참석하신 분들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김종인 민주노총 부위원장님 오셨고요. 이영철 건설노조 수석 부위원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이경옥 서비스연맹 사무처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이대영 금속노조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김경례 동양시멘트지부 수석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박대성 공공운수노조 인천공항지역지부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제유건 LG U+ 비정규직 지부 수석 부지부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김문석 삼성전자 서비스지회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박구용 대리운전노조 수석 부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그리고 차헌호 아사히 사내하청지회 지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발의하는 법안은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입니다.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라는 말이 생기고 난 후에 13년 동안 50여 개의 업종에 약 200만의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생겨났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것에 대한 정확한 파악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헌법은 근로자는 근로조건 향상을 위해서 자주적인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을 가진다라고 선언하고 있지만 한국의 노조 가입률 이제 12%입니다. 그리고 그중에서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노동조합 가입률은 2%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동자임에도 근로기준법과 노동조합법의 적용을 받지 못함으로 인해서 법의 보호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손실까지 부담해야 하는 간접고용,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현실은 한국이 과연 OECD 가입국가인지 의문스러울 그런 수준에까지 이르렀습니다. 특히 200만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다양한 근로제공 실태에서 알 수 있듯이 독립사업자의 외양 속에서 특정 업체의 실질적인 그리고 경제적인 종속으로 되어 있고 또 그것을 위해서 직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비정규직의 노동삼권 보장, 특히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노동삼권 보장과 간접고용, 원청의 사용자 책임 인정이 핵심적인 요구로 제기되었습니다. 근로계약을 맺건 아니건 실질적인 노동조건을 좌우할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는 자, 그 사람들이 이 노동자들을 실질적으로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에 법적인 책임도 져야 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노동조합이 이들과 교섭하고 쟁의를 하는 것이 그 요지입니다.
현재 운송 거부에 들어간 화물연대를 비롯해서 건설 노동자뿐만 아니라 많은 간접고용 노동자들이 진짜 사업주와 협상조차 하고 있지 못한 그런 실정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정안은 첫 번째로 근로자의 범위를 특수고용직 노동자, 실업자와 구직자 등으로 확대를 일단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질적인 지배력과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용자의 책임을 명확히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노동조합과 조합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및 가압류를 제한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단체협약의 구속력을 산업, 지역, 업종 단위로 확대하여서 산별교섭을 제도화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단협의 시정명령 규정을 삭제했고 마지막으로 긴급조정 대상을 공익사업장으로 한정하는 그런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 법안의 필요성을 누구보다도 절실하게 여기고 있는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먼저 민주노총 김종인 부위원장님께서 법안 개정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겠고, 다음으로 법의 실질적인 보호를 받지 못하는 그런 현실에 대해서 건설노조 이영철 수석부위원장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김경일 동양시멘트 지부 수석부위원장님, 그리고 손배 가압류 현실에 대해서 금속노조 이대영 부위원장님이 차례로 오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김종인 부위원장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침부터 계속 기자회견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전국에서 대한민국 사회가 약자들의 참 피눈물이 강을 이룰 정도로 정말 한국 사회가 괴물로 변해가는 이 현실에서 이 약자들의 고통을 해소하고자 하는 이런 참 외침이 계속 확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사회는 정말 무한 경쟁, 양육강식, 정글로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비정규직이 1,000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중에서도 간접고용과 특수고용을 합쳐서 비정규직 전체의 절반에 이를 정도이고, 그 간접고용 노동자들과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삶이 어떠한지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당사자들이 직접 말씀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정말 한국 사회에서 간접고용 또는 특수고용이라고 하면 을 중에 을이고 정말 이 비정규직 중에 비정규직입니다. 간접고용 노동자들은 상시적인 고용불안에 시달릴 뿐만 아니라 노동조건이 정말 살인적이라고 할 정도로 악화되어 있고 이 저임금 구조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인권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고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아예 공공부문의 비정규직들은 이 숫자 파악조차도 되지 않고 임금이 아니라 사업비로 임금을 지급할 정도로 이 사람이 아닌 유령 취급을 받고 있을 정도입니다. 특수고용 노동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정규직으로 전락한 노동자들이 간접고용으로 전락하고 간접고용 이후에는 특수고용으로 다시 전락하는 상태에서 노동자이면서도 노동자로서 온갖 이 법의 혜택조차 받지 못하고 심지어는 사용자라고 하고 있습니다만 사용자들이 누리는 법의 이 보조차도 받지 못하다 보니까 역시 유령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는 좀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 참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 역대 정권에서도 계속 해결하겠다고 약속을 해왔었고, 특히 박근혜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5년 이내에 비정규직 정규직하겠다고 했습니다. 간접고용과 특수고용 처우 개선하겠다는 약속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권 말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만 아직 해결된 건 하나도 없고 오히려 비정규직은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파견법을 개악해서 전 국민을 비정규직으로 만들려는 그런 참 이 작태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이 한국 사회에서 비정규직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특히 간접고용, 특수고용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한국 사회가 남마처럼 얽혀있는 이 모든 문제, 양극화의 문제, 그리고 상시적 생명까지 이 전 세계적으로도 자살률과 산재율이 가장 높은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역대 국회에서도 계속 법안들이 발의됐습니다만 여당들의 방해로 인해서 통과되지 못하고 결국은 폐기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20대 국회에서 다시 현실에 맞는 법안을 만들어서 이정미 의원께서 제출합니다만 이 법안이 통과되기 위해서는 국회에만 맡겨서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만약에 또다시 여당이 방해해서 이 법안 통과를 방해한다면 이제 저희들은 과거 따로 개별적으로 싸워왔던 이런 투쟁을 하지 않겠습니다. 간접고용과 특수고용이 모두 함께 강력한 투쟁을 통해서 국회에서 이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전 비정규직들의 저항을 불러올 것이라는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면서 특히 여당이 이 법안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개정에 동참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면서 이후 자세한 내용들은 당사자들 이야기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민주노총 특수고용대책회의 의장을 맡고 있는 이영철입니다. 아까 이제 김정민 부위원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특수고용 단위가 과연 얼마나 되는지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사업장에서 또 한 공장에서 함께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다 사업자 등록증을 갖고 있는 이런 상황까지 내몰렸습니다. 특수고용 노동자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특수형태 근로 종사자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 정규직 비정규직을 넘어서 또 비정규직 안에 또 그 바깥으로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사회적 보험 혜택을 하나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사회적 손실은 아마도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또 사회적 손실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일례로 현장에서 다치고 했을 때 어느 누구도 책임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한 집안이 거의 풍비박산나고 파산나는 형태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로 몰려서 특수고용 노동자라고 불리면서 본인이 사업자 등록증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과연 올바른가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이 필요합니다. 특수형태 근로자 종사자, 또 특수고용 노동자라고 불리는 노동자들이 십수년 동안 법 개정을 요구하면서 노동자 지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노동자이기 때문에 노동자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아직 정부, 또 박근혜 정부 그리고 국회에서 이 법안들이 수년 동안 진척되지 않고 있습니다. 새롭게 20대 국회에서 이 법안을 발의하고 꼭 20대 국회에서는 통과되기를 전체 특수고용 노동자들을 대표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동양세멘트 지부 수석부장 김경래입니다. 저희들은 지금 800일 넘게 정규직 쟁취를 위해서 싸우고 있고 지금 해고가 500, 600일이 다 돼갑니다. 서울 지금 3층에서부터 시작해서 서울 상경이 지금 400일 넘게 지금 상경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동양세멘트에는 정규직 노동자 380명, 하청 노동자들 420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 고용 노동자들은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거긴 80년 이전에는 다 청소 노동자, 경비 노동자, 예, 지금 특수고용 노동자들입니다. 덤프 트럭을 갖고 이제 일하시는 그런 노동자들인데 그분들도 다 정규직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현실은 자꾸만 정규직 노동자들이 어쩔 수 없이 싸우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들 같은 노동자들이 계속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국회에서 할 수 있는 건 4년을 지금 끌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 노동자들은 더 이상 못 참습니다. 이러다 다 죽습니다. 온 국민이 죽습니다. 진짜. 이거 빨리 국회에서 해결해야 됩니다. 정말 힘듭니다. 지금 우리 800일을 싸웠지만 지금 기미는 안 보입니다. 저희들 정부로부터 다 인정받았습니다. 진짜 상 찾았습니다. 노동부에서 인정했고 지노에서도 우리 부당해고 인정받고 중노에서도 저희들 부당해고 및 부당노동행위 다 인정받고 지금 500일을 넘게 600일을 넘게 지금 이렇게 거리에 앉고 있습니다. 이거 누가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국회에서 빨리 논의하고 이번 하반기 때는 진짜 우리 노동자분들 이러다 다 죽게 생겼습니다. 해결해 주십시오. 정말 힘듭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금속노조 부위원장 이대훈입니다. 이번 개정안은 노조 활동에 대한 손배 가압류 제한, 정부가 노사 자율의 단체 교섭권과 단체 협약에 임의로 개입해서 단협 계약을 강요하는 단협 시정 명령 폐지, 소수 노조 차별을 부당 노동 행위로 규제하는 조항, 그 외 노동조합의 쟁의를 무력화하는 대체 인력 채용, 공격적 직장 폐쇄를 금지하는 조항 등 노동조합의 단결권과 교섭권, 단체 행동권을 제한하는 것을 개선하기 위한 조항들이 두루 담겨 있습니다. 이 법안의 발의로 현재 민주노총 사업장에 청구된 1,500억이 넘는 손해배상 문제, 갑을 오토텍이 쟁점되는 공격적 직장 폐쇄, 금속노조, 노조 파괴 과정에 제기된 단체협약 시정명령 악용을 규제할 가능성이 생겼음에 환영합니다. 이후 실질적인 법 개정이 가능하도록 금속노조도 같이 힘을 싣겠습니다. 국회에서 노조법 개정에 관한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제가 그 개정 발의하는 법안은 우리나라 헌법 제2장 33조에 나와 있는 헌법 정신에 토대한 것입니다. 그동안 이 대한민국 헌법 위에 군림하고 있는 수많은 악법들이 우리 노동자들의 기본권을 얼마나 많이 제약해왔습니까? 이제 20대 국회에서만큼은 우리 노동자들의 기본권을 제대로 보장하는 민주사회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에서 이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제발 좀 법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동양시멘트 노동자들 다 원청으로 복직시키라고 하는데 왜 법대로 안 합니까?
그리고 한 달에 고작 100만 원 넘게 받는 청소노동자들 8,200만 원씩 손해배상 이렇게 물라고 하는 거 이게 말이 되는 사회입니까? 많은 동료 의원님들께서 정말 이런 참 더 이상 이 대한민국 사회를 부끄럽게 하는 이런 일들을 없애주시기 원하고 제가 제안한 법안에 꼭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